안녕하세요. 김병완TV의 김병완입니다. 1만 권 독서가 김병완 작가가 절대 당신이 지금 당장 슬로우 리딩 책 한 권을 아주 천천히 오랫동안 책 한 권은 뭐 1년, 2년 또는 6개월, 뭐 몇 개월 동안 아주 일반적인 독서보다 훨씬 더 천천히 읽는 슬로우 리딩을 당신이 절대 해서 안 되는 이유 5가지를 제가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곳 뉴욕 공공도서관 앞에서 브라이언트 파크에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슬로우 리딩을 당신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첫 번째 이유, 독서에도 순서가 있기 때문입니다. 독서에도 지켜야 할 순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1만 권 독서를 해보니, 그리고 7년 동안 대한민국 성인 5,000명에게 퀀텀 독서법과 초서 독서법을, 이 독서법을 가르쳐 보니 그 전에는 몰랐던 사실을 많이 배우게 되고요. 7년 동안 5,000명에게 퀀텀 독서법 수업과 초서 독서법 수업과 독서법 특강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은 수강생이 아니라 사실 저였어요. 그래서 제가 7년 전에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성장했다고 자부할 수 있는 건, 누군가한테 가르치는 것은 가장 큰 배움의 도구고 수단이란 거죠. 그 7년 동안 제가 배우게 되고 알게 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독서에도 순서가 있다는 것이죠. 무작정 독서하면 안 됩니다. 독서법도 배우지 않고 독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독서법을 배우지 않고 독서를 하면 절대 독서를 즐길 수도 없고 독서를 잘할 수도 없고 자기만의 제대로 된 스타일을 만들 수도 없습니다. 독서의 순서도 중요합니다. 독서에도 순서가 있다는 걸 오늘 아셔야 됩니다. 독서의 순서를 잘 지키면 독서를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고 읽은 것을 잘 기억할 수 있고 할 수 있지만, 순서를 무시한다면, 순서를 무시하고 마구잡이로 자기 마음대로 독서를 한다면 하루에 10권을 읽어도 수천 권의 책을 읽어도 그것은 도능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도능독이 무엇인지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독서에도 반드시 지켜야 할 순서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슬로우 리딩은 독서 초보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독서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슬로우 리딩은 독서의 중상급자 또는 독서의 고수가 할 수 있는, 독서의 중상급자, 독서 고수가 되어야 할 수 있는 독서의 상급자 혹은 마지막 최종 단계라는 사실 아십니까? 독서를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슬로우 리딩은 절대 독서 초보자가 제대로 할 수 있는 독서의 종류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양의 독서를 하지 않고 질의 독서를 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초등학교도 졸업하지 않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졸업하지 않고 대학교, 대학생들이 하는 논문을 쓰겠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많은 양의 책을 읽지 않으면 경험과 지식이 빈약하기 때문에 사색과 사고력의 수준이 굉장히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아주 낮은 편협한 사고의 수준에서 다람쥐가 쳇바퀴 돌듯이 계속해서 편협한 생각의 쳇바퀴를 반복해서 돌게 되기 때문입니다. 슬로우 리딩을 당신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두 번째 이유, 독서의 원리와 기능에 위배되기 때문입니다. 독서의 원리, 독서의 기능은 무엇인가요? 바로 타인이 평생 고생해서 알게 된 지식과 경험, 타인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많이 흡수하여, 쉽게 흡수하여 자신의 발전의 토대로 삼는 것입니다. 이런 독서의 원리 측면에서 볼 때 한 권을 읽은 사람보다는 100권을 읽은 사람이 훨씬 더 좋습니다. 100권을 읽은 사람보다는 10,000권의 책을 읽은 사람이 훨씬 더 세상을 보는 시각이 다르고 사고의 폭이 다릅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은 단 한 권의 책도 읽지 않은 사람입니다. 남의 책을 많이 읽어라. 남이 고생하여 얻은 지식을 아주 쉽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고 그것으로 자기 발전을 할 수 있다. 소크라테스의 이 말은 진리 중에 진리입니다. 슬로우 리딩을 해서는 절대 안 되는, 슬로우 리딩을 당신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세 번째 이유, 다독의 중요성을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중국과 일본에서는 여전히 다독을 강조하고요. 미국에서도 심지어 국방부나 나사에서도 책을 빨리 읽는 기술, 책을 빨리 읽는 법을 가르치고 있고요. 세계 최대 최고의 부자 빌 게이츠 역시 책을 빨리 읽는 기술, 그렇게 많은 책을 읽었음에도 책을 빨리 읽는 기술을 배우고 싶다고, 자기가 가장 배우고 싶은 한 가지 기술이 책을 빨리 읽는 기술이라고 말했고요. 하버드 대학생들도 책을 정말 빨리 읽고 책을 정말 빨리 정리하고 책을 정말 빨리 쓰기를 원한다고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중국에서는 고전에 많은 얘기가 나오죠. 다독의 중요성을. 남아수독 오고서 독파만건 핵만리로 다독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슬로우 리딩을 당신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네 번째 이유. 지금 이 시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이고 지식 폭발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대한민국에서만 300권 이상의 신간이 출간되는 시대이고요. 지식이 폭발하는 시대입니다. 자, 이런 지식의 폭발의 시대에 언제까지 슬로우 리딩만 주장하고 있어야 합니까? 독서? 그냥 즐기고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편하게 내 스타일대로 내 마음대로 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독서를 제대로, 왜냐하면 독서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도, 독서를 제대로 내가 편하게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도 독서법을, 효과적인 좋은 독서법을 반드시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스키를 제대로 탈 수 없는 사람이 스키를 정말 즐겼다고, 즐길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루 종일 넘어지기만 하는 사람이 스키를 즐겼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정말 초급자가 올라가지 못하는 최상급자 코스에서 산 정상에서 스키를 자유자재로 탈 수 있는 사람이 스키를 제대로 즐긴 사람일까요? 인공지능이 무서운 이유는 계속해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세상의 모든 지식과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계속 받아들이는 딥러닝을 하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무서운 거죠. 인간이 이러한 인공지능의 딥러닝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다독이고 독서란 거죠. 자, 마지막으로 슬로우 리딩을 당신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다섯 번째 이유. 역사를 바꾼 위대한 독서가들은 전부 대부분이 다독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책을 저술한 유명한 해강창기 선생님, 엄청나게 많은 10,000권, 1만 권 독서를 하신 분이고요. 에디슨, 나폴레옹, 워렌 버핏, 김대중 대통령, 다빈치, 세종대왕, 안중근 의사, 오프라 윈프리, 정주영 회장, 에디슨, 빌 게이츠, 앨런 머스크, 스티브 잡스, 이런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엄청난 다독가였습니다. 왜 이 사실을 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슬로우 리딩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먼저 양의 독서를 하셔야 되고, 양의 독서를 한 다음에 질의 독서를 하시고, 질의 독서를 할 수 있게 된 다음에 마지막 단계, 독서의 마지막 단계가 슬로우 리딩, 의식 독서, 무의식 독서로 나아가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독서에도 반드시 지켜야 할 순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뉴욕 공공도서관 앞에서 김병완 칼리지의 김병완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